일지희망편지 생명의 근원에 대한 감사함. 현대인의 삶은 참으로 많은 것을 배워야 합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컴퓨터를 사용하고 은행이나 지하철을 이용하는 것은 물론 노래하고 춤추며 노는 것까지 배워야 합니다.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것은 배우지 않아도 되는 아주 단순한 것들입니다. 생명과 직결되는 심장박동, 혈압, 체온 등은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아도 스스로 움직이기 때문에 일부러 배운 적도 없지만 잊어버리지도 않는 것이지요. 이렇게 당연하게만 생각되는 생명의 근원에 감사해 본 적이 있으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크게 심호흡을 해보세요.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숨을 쉬는 것이 얼마나 신비로운지 느껴지고 생명의 근원에 대한 무한한 감사함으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질 것입니다.